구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여러분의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씨엑스 르노 삼성자동차 엑스엠쓰리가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you.
물이 반밖에 남지 않았네. 물이 반이나 남았네. 아주 유명한 이 두 문장의 차이는 한 끗 차이지만 그 의미는 천지 차이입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 생각도 정말 딱 이 한 끗 차이인데요. 하지만 그 여파의 간극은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 올해가 두 달밖에 안 남았네 말고 올해가 두 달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날아가는 시간 속에서도 우리 함께해요. 여기는 정오의 희망곡이고요. 저는 여러분의 에너자이저 짜자자잔 잔디 모지안이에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일요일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백예린의 노벰버송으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어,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일월이에요. 아, 사실 뭘 했다고 벌써 십일월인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지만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앞으로 남은 두 달 더 알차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올해 계획한 일들 잘 해내고 계신가요? 궁금합니다. 음, 저는 사실 올해 뭐 여러 가지 계획을 <laughs> 세우려고 노력은 했으나 제 삶의 모토는 사실은요, 어, 영화 기생충의 명대사이기도 했죠. 어차피 계획은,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laughs> 제 모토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음, 뭐 딱히 계획을 하고 살지는 않은데 그래도 남은 두 달 동안에는 조금 별탈 없이 무난히 건강 지키면서 아무 일 없이 방송사고 나지 않고 아무 일 없이 잘 지내게 해달라라며 기도하는, 어, 두 달을 <laughs> 보내려고 합니다. 어, 뭐 딱히 계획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우리 정오의 희망곡, 어, 청취자 많이 늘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게 제 계획 일 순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남은 두 달 동안 올해 계획은 무엇인가요? 문자로 공유해 주세요. 자, 그럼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오늘도 활기찬 두 시간 저와 함께해요. 네, 피터팬 컴플렉스의 늦어도 십일월에는 듣고 왔습니다. 네, 저와 소통하고 싶으시다면 소통할 수 있는 창구 활짝 열려 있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샵 일구구일 번, 우물정 일구구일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과 사진 포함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또 여기에 저희 주말 이벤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말 동안 보내주신 문자 중에 이거 특이하다, 이거 괜찮다 하는 사연 뽑아서요, 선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 그리고 지금 한 달 동안 문자 참여 이벤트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어, 문자 스무 건 이상 보내주신 분들, 어, 계산을 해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 음, 고창 웰파크시티 홀론 이용권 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노래 또 들을게요. 어, 소울스타가 부릅니다. 가을에. 한 주의 끝 일요일 일, 이 부는 여유롭게 음악 소풍을 떠나보는 시간, 일요일에 피크닉으로 함께합니다.
아, 딱 어떻게 보면 요새 일교차가 너무 커서 어느 장단에 맞춰서 옷을 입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침에는 너무 추워서 정말 당장 롱패딩이라도 입고 싶고, 어, 점심때는 더워가지고 반팔을 입어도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더워지는데, 저와 같은 고민에 빠진 정희 가족을 위해 오늘 주제는요, 가을 옷장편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내 옷장을 들여다보는 것 같은 노래들, 여기에 간절기 옷차림 팁까지 알차게 채워봤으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해요.
내가
아침 저녁으론 보온이 되면서도 또 점심엔 덥지 않은 그런 옷. 가을 옷은 이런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쉽지 않은 조건인데요. 놀랍게도 알맞은 소재의 옷들을 찾아서 입으면 된다고 합니다. 바로 남방과 니트인데요. 이 남방, 가을에 제가 애정하는 옷입니다. 제가 또, 어, 검정 바지, 청바지에 검정 바지에 딱 청색 남방을 쫙 걸쳐주면 또 길어 보이면서 <laughs> 제가 즐겨하는 패션 스타일인데요. 점심엔 또 이 더우면 언제든 벗을 수 있고 추우면 잠궈서 입으면 되거든요. 남방의 코디 방법은 다양하지만 주로 바지에 넣어서 입는 코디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돼요. 아무렇게 넣으면 외출 불가 상태가 됩니다. 남방을 예쁘게 넣어 입는 방법 아주 간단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선 바지 속에 남방을 깔끔하게 넣어주시고요. 그 후에 두 손을 만세 해주세요. 자, 그럼 남방이 따라 올라오겠죠? 이 부분을 정리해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노래 또 듣고 올게요. 노래 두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ll right now. Yeah. It's the blue jean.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 옷도 제가 사랑하는 옷입니다. 바로 니트인데요. 니트를 예쁘게 입는 방법은요. 어, X라인을 강조하는 코디라고 해요. 이 X라인이 뭐냐면 S 아니고 X입니다. 어깨폭을 강조하고 또 허리는 가늘게 하면서 또 아래는 퍼지는 스커트를 입어서 마치 알파벳 X 같은 실루엣을 연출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위에는 조금 붙은 니트를 입고요. 아래는 하이웨스트면서 이 퍼지는 스커트를 매치하는 거죠. 어, 저도 도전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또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 어, 리타오라의 캐시미어 듣고 일요일 피크닉 이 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yeah. See you again. So what if I did it on purpose?
음악의 또 다른 이름, 엠비씨 에프엠포유 화심장어 아중점에서 열두 시 삼십 분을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기쁨 가득 행복 가득 엠비씨 에프엠 for you 문화방송 에프엠 for you 구십구 점 이.
한 주의 끝을 보내드리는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이 부 일요일의 피크닉, 오늘은 가을 옷장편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봄, 가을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특이한 게, 어, 간절기 옷이 예뻐서라고 해요. 그만큼 가을 옷 중에 예쁜 게 좀 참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또 맞춰서 예쁘게 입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봤을 때, 남이 봤을 때, 남이 입었을 때는 예뻐 보이는데 내가 입었을 때도 예쁜 옷을 찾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특히 아우터에 맞는 스타일링을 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음, 나름 옷장에 옷이 가득한 사람인데 위에 걸칠 아우터가 마땅하지 않아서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뭐 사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우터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그 법칙 아시죠? 내가 마음에 드는 건 다 비싸. 다 비싸 아주. 어, 그래서 저도 알려드릴 예정이지만 여러분의 가을 코디팁, 코디의 팁, 좋은 방법 있으면, 어, 알려주세요. 자, 그럼 노래 또 이어서 두 곡 듣고 올게요.
풀린 신발끈은 꽉 매야 해. 혹시나 달리다가 밟아 넘어. 풀린 신발끈은 꽉 매야 해. 혹시나 달리다가 밟아 넘어질지 몰라.
네, 혁오의 가죽 자켓과 현우의 롱코트 듣고 왔습니다. 아, 가을 아우터 매번 살 수가 없어서 참 슬프지만 기본 재킷으로 매일 입어도 질리지 않는 코디법 지금부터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난한 블랙 자켓을 준비해 주세요. 핏도 이렇게 똑 떨어지는 기본 핏이면 좋다고 합니다. 또 여기서 팁은 사이즈를 up해서 선택해 주는 겁니다. 이게 편안하면서도 이게 시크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또 너무 심플해 보일 때는 반지나 목걸이, 귀걸이 돌아가면서 포인트를 하나씩 주는 맛도 있습니다. 또 이게 검정색, 어, 자켓을 입어주면 이너로 다양한 색상의 옷을 입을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 번씩 해보다 보면 어느새 일주일 후딱 갑니다. 그렇다면 코디 문제가 없겠죠. 자, 그럼 이쯤에서 또 노래 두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조의 푸른 자켓, 마룬파이브의 데님 자켓까지 듣고 오겠습니다.
Way I let you get away. Do you still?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일요일의 피크닉, 오늘은 가을 옷장편으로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사실 뭐 패션, 스타일 다 중요해요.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감기에 걸려서 아프면 다 소용이 없어요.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지금 아프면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심각해질 수 있으니까요. 따뜻한 옷 챙겨서 입으시고 아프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일, 이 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삼 부 코너에서는요, 의식 속으로 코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죠. 자, 광고 듣고 노래 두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울지마, 이미 지난 일이야. 가진 아픈 남자를 만나 힘들었던 그
전주 엠비씨 우리말 나들이. 여러분, 제가 상황 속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길을 가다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친구가 인사를 하네요. 이럴 땐 친구가 아는 체를 하는 걸까요? 아른 체를 하는 걸까요? 흔히 우린 이런 상황에서 아는 체 하다라고 말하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친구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우선 아는 체 하다와 아른 체 하다의 의미 차이를 알아볼까요? 아는 체는 모르는데 거짓으로 아는 척을 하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아른 체는 사람을 보고 인사하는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길을 가다 친구가 아는 체 했다라고 표현하면 친구가 모르면서 거짓으로 아는 척을 했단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친구가 아른 체를 했다고 해야겠죠? 전주 엠비씨 우리말 나들이 아나운서 모지안이었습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you.
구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여러분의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씨엑스 신개념 캐롯 퍼 마일 자동차 보험에서 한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you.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나를 바라보니 더 좋다. 내가 지켜주고 싶은데 참 좋다.
설레는 오후의 시작, 정오의 희망곡.
너를 보고 싶은 나를.
지안이의 정오희망곡 토요일 삼 부의 시작을 알리는 곡은 박지현의 보고 싶은 날엔이었습니다. 네, 오늘 삼 부에서는 마음과 정신의 안정이 필요한 일요일에 전해드리는 멍 때리며 듣기 좋은 코너 잔디의 의식 속으로 함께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코너 들어가기 전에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맥락도 주제도 없다. 음악 흐르듯 자유롭게 흐르는 의식에 따라 선곡된 노래를 흘려드리는 시간, 의식의 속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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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laughs> 귀신 소리 같죠? 자, 오늘 제 의식의 흐름 속에서 발견한 첫 곡은요, 샵의 Tell Me Tell Me입니다. 자, 먼저 이 노래 듣고 오도록 해야 되겠죠? 샵의 Tell Me Tell Me입니다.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잔디의 의식 속으로, 어, 저희 첫 곡으로 샵의 Tell Me Tell Me 듣고 왔습니다. 어, 의식 속에서에서 틀어줬으면 하는 음악 샵 일구구일 번 우물정 일구구일 번으로 보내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과 사진 포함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이번 흐름송은요, Tell Me Tell Me 하면 저는 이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또 바로 생각나는 제 의식의 흐름 속에 있는 곡 레인보우의 Tell Me Tell Me 그리고 인피니트의 Tell Me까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Baby, your love, baby, your love.
내게 내게 돌아와줘 baby.
네, Tell Me Tell Me 하면 떠오르는 두 곡도 이어서 듣고 왔습니다. 레인보우의 Tell Me Tell Me 어서 말을 해줘 Tell Me Tell Me 였었고요. 또 이어서 인피니트의 Tell Me까지 들어보고 왔습니다. Tell Me 시리즈 이렇게 연달아서 샵의 Tell Me Tell Me까지 세 가지 곡 듣고 왔는데요. 어, 저 또 듣다 보니까요, 이 노래가 떠오르더라고요. 음. 숨든명, 일명 숨든명이죠. 인피니트의 추격자라는 노래가 떠오르는데요. 음, 아주 신나는 노래니까 여러분들의 드라이브송에 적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함께 들어볼까요? 인피니트의 추격자입니다.
네, Tell Me Tell Me에 이어서 어, 연상되는 노래 인피니트 추격자까지 듣고 왔습니다. 인피니트 추격자 제 숨든 명이었는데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면 이제 숨어서 듣는 명곡이 아닌 게 되는 건가요? 같이 듣는 명곡, 함께 듣는 명곡, 한명곡이라고 <laughs> 불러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또 이어서 또 이어지는 의식의 흐름 속 노래, 인피니트의 전주 부분이랑 좀 비슷한 부분, 저는 앞에 이 전주를 들으며 전 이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바로 여자친구의 너 그리고 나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왠지 저와 함께 이 인피니트의 추격자와 함께 <laughs> 의식의 흐름 속에서 너 그리고 나가 떠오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자친구의 너 그리고 나 듣고 오겠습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you.
설레는 내일 엠비씨와 함께해요. 음, 엠비씨.
언제나 당신 곁에 엠비씨 라디오.
구십구 점 ninety-nine point one.
네, 한 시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사 부 의식의 흐름을 타고 선곡한 노래를 들려드리는 시간, 잔디의 의식 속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샵 Tell Me Tell Me로 시작해서 숨어서 듣는 명곡 인피니트의 추격자 듣고 왔고요. 이어서 여자친구의 너 그리고 나까지 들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참 숨든 명, 누군가에게 뭐, 얘, 나 이거 듣는다 알려주지 않고 숨어서 듣는 곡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 이거 근데 나만 듣는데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 곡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의 숨듣명은 무엇인가요? 어, 샵 일구구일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세요. 저희 문자 참여 프로젝트 진행 중인 거 알고 계시죠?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의식의 흐름 속에서 또, 어, 생각나는 노래들 또 들어봐야 되겠죠. 음, 이번에는 숨듣명 엑소의 늑대와 미녀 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 가사 오글거리죠. 어, 이렇게 이 노래까지 들었는데, 어, 나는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 항마력이 높으신 분들입니다. 자, 엑소의 늑대와 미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늑대와 미녀 엑소가 부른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의식 속에서 흐름에 포함시키면 좋을 음악 샵 일구구일 번 우물정 일구구일 번으로 보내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 사진 포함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문자 참여 이벤트 진행 중인 거 알고 계시죠? 어, 주말에 보내신 문자 전부 다, 어, 카운팅 되니까 많이 보내주세요. 자, 이번 흐름송은요. 야, 참 이 숨듣명 하면 이 노래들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유키스의 시끄러, 그리고 오렌지 캐러멜의 까탈레나, 걸스데이의 반짝반짝 이 세 곡 듣고 올게요. 유키스의 시끄러, 오렌지 캐러멜의 까탈레나, 걸스데이 반짝반짝까지 듣고 왔습니다. 네, 저희 정오의 희망곡 사 부 의식의 흐름 속으로 생각나는 노래들 마구마구 틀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숨듣명 노래 듣고 있는데요. 숨어서 듣는 명곡들입니다. 어, 참 이 노래 또 들으면 좋을 텐데, 어, 아니면 저는 이 노래 몰래 숨어 듣는데 함께 들어요 생각나는 노래들 있으면 샵 일구구일 번, 우물정 일구구일 번으로 보내주세요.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걸스데이 반짝반짝, 예전에 그 혜리 씨가 고등학생 때인가 나왔던 노래일 거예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나왔을 때 굉장히, 굉장히 강렬해서 뮤직비디오도 엄청 돌려봤던 게 기억이 나요. 또 그 전에 걸스데이 멤버가, 음, 지금의 이 네 명 멤버 체제 이전에 멤버가 한 명 더 있었어요. 그 당시 있었던 그 멤버도 함께, 어, 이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 그분이 참 어디서 뭘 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네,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곡 들어봤는데요. 이어서 숨든 명은요. 오마이걸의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어우, 이름 특이합니다. 자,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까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네, 지안이의 정오의 희망곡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아, 오늘 또 여러분과 재밌게 또 두 시간 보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요. 어, 새로운 코너, 숨어듣는 명곡, 그리고 의식의 흐름에 따라 틀어드리는 곡들 어떠셨나요?
그 어떤, 어떤 때보다도 빠르게 시간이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 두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남은 오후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어, 내일은요, 월요일이죠. 보이는 라디오 하고요. 라디오 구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그리고 전주 엠비씨 앱을 통해서 저와 함께 또 활기찬 정오의 시작 함께 할 수 있다는 점 공지드립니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자, 그럼 끝으로요. 어, 여러분들에 대한 제 마음을 담아봤습니다. 서인국 씨가 부르는 사랑해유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려야 할 것 같네요. 자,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에너자이저가 되고 싶었던 <laughs> 짠짠짠짠 잔디 모지안이었습니다. 자, 내일도 저와 활기 충전하러 오실 거죠?